소화기관을 거치면서 분해된 포도당이나 갈락토스와 같은 애들은 기역의 방법으로 흡수가 돼요. 얘네가 흡수되는 방법은 바로 이거죠. 능동수송. 포도당이랑 어, 탄수화물은 최종적으로 분해되면 단당류의 형태에서 흡수가 됩니다. 글루코즈, 갈락토즈는 능동수송의 방법으로, 프럭토즈는 수동수송 중에서 촉진 확산에 의한 방법으로 이동이 되죠. 여기에서는 기역에 해당하는 정답은 능동수송 쓰시면 되고요. 이때 니은 이온의 농도 차이에 의해 소장 상피세포의 세포막을 통과하게 됩니다. 니은에 해당하는 정답은 나트륨 이온이죠. 이온이 니은 밖에 있으니까 그냥 나트륨만 쓰셔도 돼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나트륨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뭐 난 둘 다 쓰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괄호하고 쓰시, 쓰시면 되고요. 가능하면 한글 용어로 쓰는 것이 좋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K 같은 경우에 칼륨인지 비타민 K인지 이런 식으로 있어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웬만하면 한글로 쓰세요. 그래서 기역은 능동수송, 니은은 나트륨 이 정답이고요. 그러면 얘네들 흡수 방법 나온 김에 어떤 방법으로 포도당이랑 갈락토즈가 능동수송되어서 소장 상피세포막으로 들어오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게 소장이 있으면 소장에 융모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소장에는 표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소장관에 융모가 있고 여기에 또 융모가 하나씩 있는 미세 융모가 있고, 그래서 표면적을 엄청나게 많이 높-, 넓혀서 많이 흡수를 일으키게 하죠. 근데 어 이제 그러면 소화관에서 여기가 소장이에요. 곱창의 안쪽처럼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벽면에 소장의 상피 세포가 있겠죠. 그럼 물질이 분해돼서 나와서 이 소장 액들과 함께 떠다니고 있는 글루코즈는 여기에 있는 소장 상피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게 흡수예요. 큰 전분 덩어리가 글루코즈가 될 때까지 잘라지는 거를 소화. 얘가 세포 안으로 들어오는 게 흡수. 건너 들어와야 돼요. 건너 들어오려면 세포막을 통과해서 들어와야 하고요. 얘네 들어오고 나면 어떻게 되냐 하면 혈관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럼 혈관에서는 모든 영양소들은 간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간에서 필요한 조직으로 이동을 하든 이 차적인 대사가 일어나든 저장을 하든 뭐 그런 조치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글루코즈, 갈락토즈, 프럭토즈의 형태에서 얘네들은 소장 상피세포로 들어올 때 능동수송의 방법으로, 프럭토즈는 수동수송 중에서도 촉진 확산의 방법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어, 얘네가 그냥 바로 나트륨이랑 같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들어오냐 하면 여기가 소장 상피 세포 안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여기가 이제 소장 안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글루코즈가 들어와야 되는데 글루코즈가 혼자 들어오기 전에 먼저 나트륨의 경사를 벌려놔요. 나트륨을 여기 세포 안에 들어있는 나트륨들을 밖으로 다 억지로 뺄 거예요. 무기질 중에 나트륨은 세포 외액에 주로 존재하는 양이온, 칼륨은 세포 내액에 주로 존재하는 양이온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세포를 그냥 보기 쉽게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혈관. 그러면 글루코, 그러면 나트륨이 여기에 있으면 나트륨은 세포 외액에 많이 존재하는 양이온이에요. 세포 안에는 나트륨이 많이 있지 않도록 나트륨 칼륨 펌프가 항상 경사를 벌려놓죠. 여기 안에 나트륨이 많은 것들을 다 여기 혈관으로 뺄 거예요. 미리 나트륨을 다 없애놔요. 그러면 소장에서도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포도당만 먹는 게 아니니까 나트륨들도 있겠죠. 그리고 소화기관에 나트륨들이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 이온들이 어, 여기 나트륨이 없으니까, 나트륨이 없을 때는 농도 기울기에 맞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즉 여기 안에 있던 원래 있던 나트륨들을 초반에 혈관으로 다 억지로 빼냈잖아요. 억지로 빼냈으니까 나트륨이 혈관으로 나간 거는 능동수송에 의해서 나갔어요. 에너지를 써서 나트륨 칼륨 펌프에 의해서 내보냈단 말이죠. 그래서 세포 안에 나트륨 농도가 적어졌더니 나트륨은 이 차적으로 확산의 방법으로 세포 안으로 들어오려고 해요. 여기 별로 농도가 없으니까 많은 거에서 적은 농도 있는 대로 들어오겠죠. 얘가 들어오면서 글루코즈를 같이 데리고 와요. 그래서 우리는 글루코즈의 경우에는 여기에 그래서 농도가 적고 여기에 글루코즈가 많이 있어도 글루코즈는 들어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트륨이랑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과정을 이 과정을 이 차 능동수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포도당이 흡수되는 거는 이 차 능동수송, 그 다음에 처음에 나트륨을 억지로 보냈던 일 차 능동수송, 이렇게 두 가지 과정에 의해서 일어나요. 다시 정리하면 소장 상피세포 안에 있는 나트륨은 에이티피를 써서 일 차 능동수송에 의해서 일부러 혈관 밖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농도 차이를 세포 안에 없게끔 저농도가 되게끔 만든 다음에 소장에 있는 나트륨들이 확산의 방법으로 고농도에서 저농도의 방향으로 들어올 때, 그때 글루코즈 입장에서는 농도 경사를 기울여, 기울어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루코즈는 여기 저농도가 있고 여기 고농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포도당이 일로 드-, 여기에서 지금 세포 안으로 들어올 때 지금 당장 에이티피를 써서 밀어줘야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차 능동수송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에이티피를 쓰는 게 아니라 에이티피를 썼을 때는 바로 일 차 능동수송을 유도했을 때 그때 에이티피를 썼어요. 나트륨을 일부러 다 억지로 보냈잖아요. 농도 다르게 하기 위해서 그때 농도 차이를 일부러 억지로 형성할 때 에이티피를 쓴 거고, 그렇게 해서 농도 차이를 만든 다음에 나트륨이 들어올 때 글루코즈가 따라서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능동수송이기 때문에 어, 얘네들이 들어올 때 여기에 운반체가 있습니다. 나트륨이랑 포도당을 공동으로 수송해 줄 수 있는 운반체. 그래서 여기에 글루코즈와 나트륨이 두 분자가 같이 함께 들어오게 돼서 글루코즈, 나트륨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되죠. 그럼 나트륨이 여기 안에 또 많아졌겠네요. 포도당이 들어오면서. 그럼 이 나트륨을 또 힘을 써서 일 차 능동수송에 의해서 에이티피에 의해서 밖으로 버릴 거예요. 그러면 또 글루코즈가 들어오고 들어오고 이 과정이 반복되게 되고요. 그리고 나트륨 칼륨 펌프는 나트륨이 나가면 반대로 칼륨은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나트륨이 나가면서 동시에 칼륨은 안으로 들어와서 칼륨은 세포 내액에 주로 존재하는 양이온을 유지하게 하고, 나트륨은 세포 외액에 주로 존재할 수 있도록 세포 안에 있는 것들을 밖으로 빼줍니다. 에이티피를 써서. 그래서 우리는 능동수송을 일 차 능동수송, 이 차 능동수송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트륨이 과하게 먹어서 문제가 많이 되는 것 때문에 나트륨 먹으면 고혈압이 어떻고 뭐 이제 그런 것들만 많이 부각되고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포도당의 흡수나 이럴 때에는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가지고 있는 무기질이라서 나트륨도 꼭 필요하기는 하죠. 어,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얘네가 소장에서 세포 안으로 들어올 때는 이렇게 나트륨이랑 포도당이 공동수송체를 통해서 안으로 능동수송 방법에 의해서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글루코즈가 혈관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나트륨을 혈관으로 일부러 보내주기 위해 했던 나트륨 칼륨 펌프는 에이티피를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걔는 일 차 능동수송, 일부러 농도 차이를 벌려놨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그러면 안에 들어온 글루코즈 얘네들은 혈관으로 나가서 혈관에서 간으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간에서 필요한 조직으로 보내주던 어떤 이 차적인 대사가 일어나겠죠. 글루코즈가 혈관으로 나올 때 그때는 어떤 방법으로 어떤 이 방법으로 이동을 하게 되냐면, 식품학 할 때는 제가 이 부분 조금 차근차근하게 해서 여러분이 이해가 잘 됐다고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 내용을 다 이해를 기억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번 문제 통해서 당의 고리 구조 한번 내용을 다시 복습해보면 어, 당은 대부분 고리형으로 많이 이제 존재를 하고 있죠. 당은 쇄상 구조와 환상구조가 있습니다. 쇄상구조는 쭉 선으로, 환상구조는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긴 육각고리를 우리는 지문에서 나온 것처럼 pyranose라고 해요. 이렇게 생긴 오각고리는 퓨라노스라고 얘기를 하죠. 포도당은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어요. 근데 이거의 형태가 많은 거죠. 과당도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어요. 근데 이거의 형태가 대체적인 거죠. 어, 얘네가 고리를 형성하는 이유는 기역이 헤미아세탈을 형성하기 때문이고요. 그 예로 포도당의 경우 일 번 탄소의 기역과 오 번 탄소의 니은이 반응하여 분자 내에 헤미아세탈을 형성하고 이 결과로 생기는 육원자로 된 당고리는 피라노스라고 합니다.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작용기예요. 그러면 포도당의 구조를 보면 포도당의 쇄상 구조가 이렇게 대체적으로 많이 만드는 퓨란, 피라노, pyranose인 육원환으로 설명을 해보면 글루코즈는 알데히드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aldose라고 해요. 만약에 케톤기를 가지고 있다면 이 번 탄소의 케톤기를 가지고 있어요. 과당의 경우에는. 그래서 글루코즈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이 방향은 오에이치기의 방향입니다. 그럼 탄소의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사 번 탄소, 오 번 탄소. 이렇게 탄 오에이치기의 방향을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이 헤미아세탈을 형성한다. 그거는 aldose랑, 어, 알데히드기랑 오 번 탄소의 오에이치기 얘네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산소로 연결이 돼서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여기가 그래서 탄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 육 번 탄소 이렇게 되죠. 만약에 이게 과당을 물어봤다면 일 번 탄소가 아니라 여기는 이 번 탄소예요. 이 번 탄소랑 오 번 탄소의 오에이치기가 결합을 해서 얘네가 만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뭐 이런 식으로, 뭐 얘네의 방향은 뭐 알파 베타 상관없지만 어쨌든 얘는 그래서 산소로 결합된 부분이 과당은 이 번이랑 오 번이에요. 이 번에 있는 케톤기와 오 번에 있는 오에이치기. 포도당은 일 번이랑 오 번이에요. 일 번에 있는 알데히드기랑 오 번에 있는 오에이치기. 그러니까 얘네는 오에이치기는 동일하게, 이게 육탄당일 때예요. 오에이치기는 동일하게 오 번 탄소에서 반응을 하는데 일 번 탄소에 있는 알데히드기냐 이 번 탄소에 있는 케톤기냐 이거의 차이가 있는 거죠. 지금 문제에서는 예로 포도당을 들었으니까 이것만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는 어, 케톤은 빼고. 그러면 얘는 고리가 형성되는 이유는 기역이 헤미아세탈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역은 일 번 탄소에 있는 작용기예요. 그러니까 기역은 알데히드기여야겠죠. 그리고 니은이 반응했어요. 오 번 탄소에 있는 오에이치기.
히드록시기죠. 그래서 니은은 히드록시기, 기역은 알데히드기가 정답이 됩니다. 얘네들이 헤미아세탈을 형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육각형의 피라노스를 형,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헤미아세탈이라고 하는 거는 어, 글리코시드성 오에이치라고 얘기를 해요. 얘가 바로 헤미아세탈성 오에이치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얘가 만약에 케톤이었다 그러면 헤미케탈성 오에이치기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통칭하는 게 글리코시드성 오에이치기죠. 그래서 얘네는 글리코시드 결합을 하게 되는 거예요. 또는 이런 말도 써요. 아노머성 오에이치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진 탄소, 일 번 탄소에 만들어진 결합되어 있는 이 오에이치는 새로 만들어진 아노머성 오에이치기, 글리코시드성 오에이치기, 헤미아세탈성 오에이치기이기 때문에 어, 아노머성 오에이치기라고 했죠. 우리는 그래서 이 탄소를 아노머 탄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강의 자료 할 때 이 아노머 탄소에 결합되어 있는 오에이치기의 반응 방향에 따라서 알파형이냐 베타형이냐 우리 그렇게 설명했었잖아요. 그래서 포도당은 D형, L형, 알파형, 베타형 이렇게 구분하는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얘를 아노머 탄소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오에이치기가 <clears throat> 글리코시드성 오에이치기를 만들면, 즉 헤미아세탈성 오에이치기는 반응성이 굉장히 커요. 여기도 뭐 다른 데도 오에이치기들이 붙어 있기는 한데 걔네들 말고 얘는 반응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있으면 환원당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없으면 비환원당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부분까지 연결이 되어야 해요. 전분에서 아밀로스, 아밀로펙틴 얘네들이 비환원당이고 이제 뭐 그거에 대한 이유까지 이제 연쇄적으로 제가 설명할 때 반복을 했었으니까 그런 부분 있는 것들도 좀 연결해서 알면 나중에 큰 그림으로 하나로 묶어서 이해하기가 조금 더 쉽고요. 그러면 왜 아노머 탄소에 있는 글리코시드성 오에이치기는 다른 오에이치기랑 다르게 반응성이 크냐? 그거는 얘네들이 결합을 할 때 그냥 바로 여기 떨어지고 오에이치기에 붙어 이게 아니라 여기에서 떨어지고 여기에서 떨어져서 하나로 연결이 되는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 반응이 깨지고 새로 만들어진 오에이치이기 때문에 반응성이 크고 걔에 의해서 환원당의 여부가 가-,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환원당이 연결이 되면 음, 그게 이제 전분과, 전분에서 아밀로스, 아밀로펙틴의 성질, 그게 더 연결이 돼서 더 이제 나아가면 마이야르 반응. 마이야르 반응은 환원당일 때 반응성이 크죠. 그래서 뭐 걔가 아미노산과 함께 존재할 때 멜라노이딘 만드는 거니까 이제 뭐 그렇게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